자기야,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 이제 집에 도착했겠네? 우리 엄마 만나서 기빨렸지?
아니야, 그 정도까진 아니시던데? 오빠가 평소에 겁을 하도 많이 줘서 나는 어머님이 진짜 무서우신 분인 줄 알았거든. 그런데 오늘 보니까 생각보다 좋은 분이신 것 같더라.
엄마도 자기 엄청 마음에 든대. 원래 우리 엄마가 마음에 드는 사람들한테는 한없이 잘해주고 첫인상부터 마음에 안 들면 그 뒤로는 절대 마음 안 주시는 분이라서. 근데 다행히도 며느리감으로 딱이라고 하시더라. 진짜 마음에 들었나 봐.
그래, 내가 오늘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뭐가 마음에 드셨다는 건지 모르겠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더라. 착해 보이고 싹싹하고 자기가 우리 아빠 챙겨주는 모습 보면서 어른한테도 잘하는 것 같다고 좋다고 하셨어. 그리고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직장 다니고 있으니까 그것도 좋으셨나 봐.
나야 어머님 아버님 마음에 들면 다행이지. 우리 부모님은 진작에 오케이 하셨으니까 상견례 날짜 잡고 빨리 진행하자. 난 가능하면 올해 결혼식까지 다 끝냈으면 좋겠어. 괜히 질질 끌고 미루는 건 딱 질색이야.
그래, 역시 성격 똑부러지네. 알겠어. 바로 상견례 날짜부터 잡자고 할게. 올해 안에 결혼식까지 끝내려면 서둘러서 준비해야겠네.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결혼해야지. 내년이면 나도 30이야.
우리 자기 그렇게 안 보이니까 걱정하지 마. 남들은 아직도 20대 중반으로 볼걸?
괜한 아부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어머님 아버님한테 오늘 즐거웠다고 말씀드려줘. 나는 하루 종일 긴장했더니 갑자기 피곤이 몰려오네. 빨리 씻고 쉬어야겠다. 오빠도 일찍 자.
알겠어. 내가 내일 다시 연락할게.
저는 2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지난 5월부터 양가 부모님 인사를 시작으로 결혼 준비에 들어갔고 오는 10월 말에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죠. 사실 조건상으로만 보자면 제가 남자친구보다 조금 더 좋은 대학을 나오고 직장도 제가 더 큰 회사를 다니고 있었어요. 예전부터 저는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하는데 조건이 중요한 건 아니라 생각했고 오히려 제가 능력 있으니까 더 상관없다는 생각이었죠. 전부 이야기하기엔 그렇지만 양가 부모님들을 비교해봐도 저희 집안 사정이 훨씬 좋은 편이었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 특히 어머님은 처음 인사드리러 갔을 때부터 저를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 예뻐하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뭐 하고 있니? 퇴근했어?
아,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는 퇴근은 아직이에요. 오늘 좀 늦게까지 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 무슨 일 있으세요?
역시 좋은 회사는 일도 많이 해야 하나 보네. 아니야, 무슨 일이 있어서 연락한 건 아니고 그냥 우리 며느리가 뭐 하나 궁금해서 연락해봤지.
맨날 늦게 끝나는 건 아니고 오늘 일이 갑자기 몰려서 그래요.
그래, 너가 고생이 많다. 좋은 회사 다니고 연봉도 많이 받으니까 당연히 일도 많이 하겠지. 너네 집 주소 천사동 2502호 맞지?
네, 맞아요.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야, 내가 어제 백화점 갔다가 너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지갑을 샀거든. 저번에 보니까 지갑이 좀 오래된 것 같더라고.
그런 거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저번에도 구두 사주셨잖아요. 자꾸 이렇게 받기만 하면 안 돼요.
내가 좋아서 그러는 거야. 원래 며느리 생기면 다 해주려고 그랬어. 아참, 그리고 홍삼이랑 영양제 좀 같이 보냈는데 그건 너 먹으라고 보낸 게 아니라 사돈 어른들 드시라고 보낸 거야. 홍삼은 아버님 드리고 영양제는 어머니 드시라고 해라. 나도 먹는 건데 여자한테 좋더라고.
이렇게 안 챙겨주셔도 돼요. 조만간 한번 내려갈게요.
바쁜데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돼. 나는 너가 우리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와서 얼마나 좋은지 모른다. 고맙다, 진짜.
아니에요. 이렇게 잘해주시니까 제가 감사하죠. 이번 주는 일이 많아서 주말에도 시간 내기 힘들 것 같고 다음 주쯤에 오빠랑 같이 한번 찾아뵐게요.
너희들 결혼식 준비하는 것도 바쁠 텐데 그럴 필요 없어. 어차피 내가 다음에 서울 올라갈 테니까 그때 한번 보자.
알겠어요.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잘해주시고 저희 부모님까지 챙겨주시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예뻐해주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을 정도였는데 얼마 전에 숨겨진 본색을 드러냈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자기야, 진짜 미안한데 혹시 여윳돈 모아둔 거 좀 있을까?
여윳돈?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그동안 모아놨던 돈으로 신혼집 구하는데 다 썼잖아. 내 돈 2억에 우리 부모님 돈 3억으로 집 계약한 거 잊었어? 적금 있던 거 탈탈 털어서 다 집에 넣은 거야.
그렇지. 나도 알고는 있는데.
돈은 갑자기 왜? 혼수 맞추는데 돈이 부족해서 그래? 없으면 없는 대로 대충 하라니까. TV나 소파 같은 건 나중에 사도 되는 거고 결혼한 다음에 하나씩 맞춰가는 것도 재미있잖아.
아니, 그런 문제가 아니라 우리 아빠 작년에 회사 그만뒀잖아.
아버님? 아버님 지금 다른 회사 다니시잖아. 왜? 아버님한테 무슨 문제 생겼어?
문제가 아니라니까. 예전에 다니던 회사랑 지금 다니는 곳이랑 월급 차이도 심하고 사람들이 텃세도 많이 부리나 봐. 그래서 직장 생활 계속하기 힘들 것 같다 하시더라고.
에휴, 진짜 왜들 그럴까? 회사에서는 일만 하고 돈만 벌어가면 그만인데 뭘 잘났다고 텃세를 부려? 그래서 아버님은 어쩌실 거래? 회사 그만두실 것 같아?
아무래도 그러실 것 같은데. 또 다른 직장 구해봤자 비슷한 일이 계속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장사를 한번 해보고 싶은가 봐.
장사? 아버님이 무슨 장사를 하셔? 평생 회사만 다니셨잖아. 근데 돈은 왜?
아빠 아는 사람이 가게를 팔겠다고 하는데 권리금을 좀 많이 달라고 하나 봐.
권리금? 좀 수상한데?
아니야. 정말 장사 잘 되는 곳이고 부동산 사람도 원래 권리금 1억 이상 받을 수 있는 곳이라 하더라고.
그런 거 잘 알아보고 하시라고 해. 부동산 사장님도 한통속인 경우가 많아. 매출이 얼마나 나오길래 권리금을 1억이나 받아?
그 사장이랑 우리 아빠랑 아는 사람이라서 권리금을 많이 깎아준다고 했나 봐. 7천만 원만 달라고 했대. 매출이 한 달에 3천만 원도 넘게 나오는 곳이니까 금방 본전 뽑겠지.
아버님이 두 눈으로 매출 확인 제대로 한 거 맞아? 그리고 아무리 많이 팔아도 나가는 돈이 많으면 생각보다 별로 안 남아. 그런 것도 확실하게 알아보시라고 해.
에이, 뭐 회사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많이 남겠지. 3천에서 반만 남아도 그게 얼마냐?
반 남는 장사가 어디 있어? 재료비에 직원들 월급 주고 월세에 관리비 내고 나면 얼마 남는지 확실하게 알아보고 해야지.
어떻게 계산하는 줄 몰라. 아무튼 가게 권리금 줘야 하는데 돈이 좀 부족한가 봐. 자기가 혹시 비상금 있으면 3천 정도만 빌려줄 수 없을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집 계약하는데 내 돈 다 들어갔다니까? 그리고 돈이 있더라도 불안해서 어떻게 빌려줘?
이제 너도 우리 집안 식구나 다름없는데 가족끼리 뭐가 불안하냐? 너 회사도 좋은 대기업 다니는데 신용대출이라도 받아서 주면 안 돼? 다음 주 월요일에 계약한다고 했으니까 그때까지 3천만 원 만들어야 하거든.
난 못 빌려드릴 것 같아. 이번 이야기는 못 들은 걸로 할게.
아, 너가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얘야, 너 회사도 좋은 곳 다니면서 왜 그렇게 쪼잔하게 굴어? 누가 그냥 달래? 빌려주면 벌어서 금방 갚는다잖아.
어머님 죄송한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저희가 결혼할 사이라고는 하지만 돈 문제로 엮이고 싶진 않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쩌라고? 대출 좀 받아서 해주는 게 그렇게 어렵냐?
신용대출 받으면 신용등급 떨어져요. 그리고 만에 하나 잘못되기라도 하면 큰일 나잖아요.
진짜 너는 걱정도 팔자다. 장사 잘 되는 가게인데 뭐가 문제야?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할 거면 보증이라도 좀 서주던가. 너가 보증 서주면 3천 정도는 어디서 빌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증이요? 아니요. 저는 그런 거 해드릴 생각 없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저랑 오빠랑 결혼하는 것도 전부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인 줄 알았으면 애초에 결혼 생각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뭐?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너도 참 유별나다. 이게 뭐라고 결혼까지 못하겠대. 세상 그렇게 사는 거 아니다.
세상을 어떻게 살던지는 제 마음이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던 건 전부 취소하고 없던 일로 할게요. 앞으로 연락 같은 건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야, 나랑 이야기 좀 해.
어휴, 순둥인 줄 알았더니 완전 불려시가 따로 없네.
어머님, 아버님이 저를 보면 얼마나 봤다고 돈을 빌려달라고 하질 않나, 보증을 서달라고 하질 않나, 진상도 저런 진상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당연히 결혼은 없던 일이 되어버렸고 남자친구가 뒤늦게 저를 붙잡으려고 했지만 한번 정한 마음이 바뀌는 일은 없었습니다. 결혼 때문에 부모님 지원받아서 집까지 계약했었는데 당분간 제가 들어가서 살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전세 주고 말았네요. 하마터면 거지소굴에 제 발로 들어갈 뻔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